아, 씨.
맞아요. 오늘 뭐지? 오늘 저거 막 편집해가지고 올린 건데 오늘 딱 만들자마자 와, 이건 역작이다. 이거는 내가 만든 역작이다. 이러면서 그냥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그냥 저걸로 바꿔놨죠. 저것은 완벽한 역작이에요. 안 돼. 솔직히 저렇게까지 잘 나올 줄은 몰랐어. 그냥 눈만 떼다 갖다 붙였는데.
너무, 너무 어울리더라.
<laughs> 딱 보자마자 진짜 육성으로 뭐지 포토샵으로 막 하는데 진짜 육성으로 어우 하면서 막 진짜 바로 이건 좀 이러면서 보는데 내가 꼴 받더라고. 아, 그래서 눈만 하기에는 나인 거가 뭔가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바로 그냥 목도리 그냥 바로 따다가 다 봐. 맞아요. 벌써 이렇게 올랐어.
음.
맞아요. 밖에 뭐지? 비 엄청 오더라고. 15분? 와, 15분 들으러 학교 가려면 만약 거리가 좀 있으면은 아.
아니, 기숙사도 끔찍한데?
<laughs> 기숙사여도 아니 대학교 대부분 기숙사 있어도 좀 멀지 않나?
와.
어, 아니 멀지.
<laughs> 어,
아니, 그 다른 대학교는 적당히 먼데 우리는 아니 나 수업 들으러 버스 타고 간다니까? 기숙사는.
와우.
어?
진짜 그 정도로 멀어. 한 20분 걸어야 돼.
로테 버스 있나? 뭐지 뭐라 그러지? 로테이션으로 계속 도는 버스, 셔틀 버스 그래.
셔틀 있고 역방향 셔틀 있고 안에 마을버스 다니고 그다음에
똥 잘 되겠다.
아, 마을 아니 마을 전체가 이거야?
버스 그
아, 쩐다.
잘 그거.
그러니까 저기 윗공대 저기 301동부터 해가지고 그 낙성대역까지 버스가 하나 있고 서울대 입구에 버스가 한 8대 다니고 서울대 안으로 버스 4대 들어오고 그냥 서울 버스가.
어우, 너무 싫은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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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laughs>
꼴랑 수업 15분 들으려고 비가 철철 오는 과목 한 과목.
비 내리는
어, 그래 좀 너무 심각하다.
<laughs>
15분?
아, 진짜 죽을 맛이겠는데 이거?
와, 진짜. 와, 15분이면 왜 가는 건지 이해가 안 가.
아, 그 인정.
와, 아니, 그냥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잖아.
들어도
어,
듣기 싫어도 가서 억지로 들어야 되잖아. 강제로. 안 들을 수도 없는 거니까.
인노라고. <laughs> 그럴 때는 인으로 이제 강의 좋은데 15분.
굉장히 싫다.
1시간 30분인 줄 알고 눈눈 안 나오고 갔는데 15분.
15분.
<laughs> 이 무슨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뭔 일이고 이게.
진짜 그만큼 고통인 게 없어. 진짜.
그치.
1시간 30분이었는데요.
그럼
15분이었습니다.
암튼 15분이에요. 짜잔. 아야.
수학 짜증나네.
<laughs> 교수님이 시간에 수업 있는 줄도 몰랐다고.
<laughs> 야, 지린다.
어,
뭐 가끔씩 그런 교수님도 있긴 하더라.
아, 선배님 중에 한 분이 보셔. 아, 선배님이 가가지고 데리고 온 것 정도면은 그러면은 한두 번이 아니란 소린데.
어? <laughs> 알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안 올 줄.
아니, 그 개강 첫날에 교수님이 가끔씩 까먹는 사람 많아. 진짜.
아, 근데 워낙 뭐 바쁘고 그러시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어떻게 까먹을 수 있는 거지? 대부분 적어놓지 않나 다?
뭐, 우리도 까먹는데 뭐.
한두도 아니 모르겠.
<laughs>
우리도 까먹고, 교수님도 까먹고, 다 같이 까먹고.
다 같이 까먹고. 졸업생이랑 이야기하다 까먹었대요. 아, 졸업생이랑 얘기하면 옛날 추억 감성에 빠져가지고 나 헤어나올 수가 없긴 하지. 아맘. 또 추억 되새김. 못 참거든요.
아, 근데 교양이 잘 걸려야 돼. 이게 좋은 교양이 있고, 정신 나간 교양이 있어서.
그건 어느 과든 다 그렇지 않아? 그냥 교수가 어, 어느 학교든 어느 과든 그냥 교수가 별로면 그냥 그 과가 별로가 되는 거 아닌가?
어느 학교도 어느 과든 다 그래.
아무리 재미없고 노재민 과가 있더라도 교수가 좋으면은 맞음 맞음. 교수가 잘하는 사람이면 이제 재밌는 거고 교수가 이제 잘못 걸리면 이제 좆되는 거고 이제
씨,
그냥 <laughs> 교수 지 꼴리는 대로 하다가 학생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눈도장 찍히면은 야 너 일로 와봐 이거 풀어봐 이것도 못 풀어. 그냥 KSBC 교본 중에 하나지.
개반데. 근데 생각보다 있을만한 이야기야.
어 생각보다 세상은 널렸고 만화 같은 일들이 만화보다 더 만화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고. 아우 일단 자네들의 머릿속과 자네들의 체력은 알 거 없고, 자, 일단 다 들어. 자, 필기 다 하고 못하면 니 탓이고 일단 다 풀어. 와,
어, 심각한데? 약간 수학이면
세 과목을 와 연달아서 쉬지도 못하고 그 뭐지?
수업하면
수업 한 과목 했을 때
그 보통 정해져 있는 게
그건 학교마다 달라.
3학점이면 이론은 1시간당 1학점이고 실기는 2시간당 2학점일걸? 그게 그렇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보통 이틀 하면 1시간 반, 3일 하면 1시간.
아, 몰라. 난 몇 과목 막 시간 그거 계산하는데도 머리 아파. 어, 교양 한 개, 전공 두 개. 다 못 빠지네. 전공 두 개. <laughs> 아,
그리고 목요일 날 10시에 나와야 돼.
대부분 사람들이 9시에 일을, 아예 요즘 청년들은 9시에 삶을 시작을 하는구만.
자,
하루를 시작을 하는구만.
싸면
어쩐지 밤새고서 아닙니다.
니도 요즘 청년이야 이 미친년. <laughs>
저는 마음만큼은 노땅입니다. 어쩐지 저번에 밤새고서 아침 운동 갔다 왔는데 <clears throat> 8시? 8시에 나가니까 어르신들밖에 없더라고 다. 3시간 30분 동안 밖에 돌아댕기다 옵시다. 게임을 하면 굉장히 빠른 시간이지만 다른 걸 해야 된다. 책 하나 가져가서 독서하시는 건 어때요? 지루하고 재미가 없을 수는 있겠지만 시간을 때우기에는 아주 완벽한데.
아니면 자기 발전에 그런 걸로 언어를 배우는 것도.
하지만 밖에 나가는 거 이외에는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책 읽기밖에 없는 걸. 해도 핸드폰인데 핸드폰 재밌는 게 없어.
카페 들어가야지.
영어라도 해야 하나. <laughs>
<laughs> 영어.
언어를 해요, 언어를.
에이씨, 언어 영어 공부. <laughs> 토익 따야 돼서 하긴 해야 되는데. 토익! 토익 막 뭐지? 막 잼민이들이 막 토익 몰라가지고 나 토익 100점 맞았어 막 이러는 거.
아,
<laughs> 개웃겼는데. 내가 아래서 진짜 성인도 와가지고 토익 <laughs> 잼민아 토익은 500점이 만점이란다 막 이러면서 나 초등학교 9학년이야. 막 유튜브 댓글 돌아다녔을 때 막 뭐 유튜브 댓글 막 돌아다니는 거 보는데 진짜 개웃겨.
뭐 미국은 그럴 수 있어.
자, 가끔씩 그런 거 보고 있으면은 아, 역시 세상은 참 아름답다.
이게 아름다운 거야?
라는 걸 느낄 수 있죠. 얼마나 아름다워. 아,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구나. 단어 부족한 단어. 아, 오케이, 이해해서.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아, 여기 써 있었네. 각각 한 개씩 선택이구나. 난 아주 멍청한 녀석이구만. 다정한, 정확한, 솔직하게 말하는, 변화가 적은. 변화가 적은. 다정한, 정확한, 솔직하게, 솔직하지 못해. 항상 거짓말이 조금씩 끼어 있지요. 독창적인 아이디, 겸손한, 온화한, 설득력 있는. 개소리로 설득력 있는 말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하지만 개소리기 때문에 적합하진 않다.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못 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 위 위치지 않을까. 자, 호의적인, 세심한, 겸손한, 참을성이 적은. 참을성이 적은. 겸손한. 아, 근데 부적합이 제일 먼 거. 그래도 제일 먼 거. 호의적인, 겸손함. 겸손한. 세밀한, 유순한, 완고한, 놀기 좋아하는. 아, 놀기 좋아하는. 너무 놀고 싶어요, 그냥. 세상에 돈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항상 놀고 먹고 하지 않을까. 뭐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겠지만. 유순한, 완고한. 저거 하다 보면 내 자신에 대해 뭘 잘 모르겠어. 뭔가 되게 애매해요, 다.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저럴 수도 있는 거고 막 그러니까 되게 애매함. 나 자신을 모르겠다는 것보다는 애매해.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그게 있는 거지.
근데 잘 모르는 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모르는 건 뭔가 애매해. 이런 테스트 다리, 이런 테스트 같은 것들이 다 그지그지 재미로 보는 거기 때문에. 사교, 참을성, 자신감, 말씨가 부드러운? 일단 말씨가 부드럽진 않으니. 자신감, 참을성, 사교적인. 하, 다 별론데? <laughs> 아, 다 별론데? 너무 별론데? 다 별론데? 적합한 게 없는데? 그래도 참을성이 있는, 그나마 가까운, 의존적인, 의욕적인, 철저한, 활기 있는, 철저한, 의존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게 싫어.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의욕적인, 외향적인, 친근한, 갈등을 피하는. 아, 갈등을 피하는. 싸움이 일어나면 일단 그래, 내가 미안하고 그냥 걔 조랄조랄 하다가 그냥 에휴 됐다, 그래 그래 내 잘못이다 하고 그냥 됐다 이러면서 그냥. 의욕, 외향적, 친근한, 외향적. 밖에서는 진짜 인터넷 깡패기 때문에 주변에 있었던 같이 방송하고 막 그랬던 스트리머분들이랑 만났을 때 항상 하는 이 말이, 너는 인터넷 깡패다. 너는 웹 깡패다. 넌 나오니까 진짜 개 찐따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말은 안 했지만, 굉장히 나가서 만나면은 말이 좀 없는 편이기 때문에. 유쾌한, 정교한, 결과를 요구하는, 침착한, 결과를 요구하는. 과정이 있으면 결과가 나와야지. 한국인이 싫어하는 엔딩, 열린 결말. 아, 나 그건 너무 싫어하거든. 그 뭐지? 애들이랑 요번에 펜션 잡고 놀러간 그 썰도 풀어야 되는데, 아, 그거 가가지고 노는데 밤을 거의 60시간 중에 한 3시간 자고 나서 영화 봤거든요. 새벽에 애들 다 잘 때. 목소리의 형태 영화 봤는데, 아, 되게 감명 깊고 굉장히 재밌다 이러고 딱 본 다음에 딱 엔딩 쪽 거의 다 와가는데 열린 결말라서 개빡쳤어. 와, 씨, 뒷골 존내 땡겨. 그래서 둘은 어떻게 됐냐고. 아, 진짜 뒷골 존내 땡겨 진짜로. 결과, 그런 빌드업이 그렇게 딱딱딱 했는데 이 말이 돼? 빌드업을 그렇게 열심히 쌓아놓고선 열린 결말. 아, 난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결말이 나온단 말이야. 네가 정해줘 빨리. 어? 정해준 걸로 나오란 말이야. 왜 그렇게 나의 상상력에 맡기는 거야. 아, 정말 꼴받아. 열린 결말 너무 싫어 정말. 유쾌한 정교한 침착함. 침착하지 못해서 맨날 발로란트 할 때 혼자 남으면 손을 벌벌벌 떨어가지고 에임이 흔들리지. 공손한, 새롭게 시작하는, 낙천적인, 도움을 주려는, 낙천적인. 새롭게 시작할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난. 항상 이것도 경험이겠지 저것도 경험이겠지 뭐든 쌓아가면 좋은 게 있겠지 하면서 그냥 무조건 쌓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짠! 주도성 75%, 사교성 11%, 안정적 32%, 신중성 82%. 행동 강점 신중성. 타고난 신중함, 규칙 및 규범을 준수하고 정확한 정보 파악에 힘쓰는 자. 실수하지 않고자 자신에게 또한 엄격한 잣대를 요구하는 자. 맞아. 내 자신에게 준내 높은 그거를 하지. 뭔가를 내가 맡으면 내가 주도해서 애들을 딱 해가지고 살짝 리더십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근데 나랑 관련 없으면 저리 가 저리 가 이러면서. <laughs> 그렇구만. 살짝 나랑 관련 없으면 일단 밀어. 내일 아니야. 귀찮아. 저리 가. 어이 어이. 나한테 오지 말고. 어쩔 수 없으면 말하고. 저리 가 저리 가 이러고. 만약에 나한테 딱 온다? 그러면 그냥 나는 너희를 설계하겠다 이러면서 혼자 다 짜가지고. 근데 나 대신에 이걸 할 뭐지? 나보다 정교하게 딱딱 해줄 수 있는 애가 있으면 너가 해. 난 귀찮아. 너가 해. <laughs> 놀러 갈 때 그렇게 해가지고 놀러 갔다 와 이러면서. 놀러 갔다가 아니지. 나도 갈 거긴 한데 다 정해줘. 돈은 줄게. 다 해.